상상 초월 예측 불허 웃음만 발하는 스타들의 촬영장 비하인드 스토리 엔지파티.
너 무리하면 안 된대. 너 지금 정상 아니야. 네 머리에 유탄이 아직 그대로 남아있어. 의사한테 얘기 못 들었어?
오, 야, 아,
무혁아!
야, 기습.
아이고.
수염 자국.
예.
아, 뽀뽀 한번 하니까 어떻게 시커매졌습니다.
어제부터 내 매니저로 들어왔어, 엄마. 우리 매형 무, 매형?
매형?
벌써 매형 됐어요?
힘없는 코디네이터나 농락하는 그런 파렴치범으로 생각하지 않겠냐고. 아, 왜, 왜 하필 상대가 윤채야? 윤채가 아니구나. 당신 오늘 사람 잘못 건드렸어.
어, 은채.
국밥 장사 오늘로서 끝장이야, 아줌마. 내가 우리 아들한테 얘기해서 이 빌딩 다 밀어버리고 여기다가 빌딩, 빌딩
실례합니다.
개가 엔진일 것 같아요.
말씀 좀 여...
그래서 아니 말씀 묻기도 전에. 네.
윤석 있나요?
개 치워야 되겠네요.
네. 네. 개가 제 대사가 제일 많아요.
열 장 갖다 놓고 윤희 빤스 골라내려면 윤희 엄마 못 골라내도 저기 집엔 다 골라내잖아 엄마.
내 말이.
은채 브라자 치수, 빤스 치수, 어, 신발 치수 나도 모르는 걸 윤희 엄마 아유 뭐냐 어 은 죄송합니다.
누구 엄마?
누구냐?
아이.
소지섭에게 발에 넋이 나가버린 옥지야.
반할만하죠.
네.
끝까지 소지섭에게서 눈을 떼지 못하는데.
네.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픈 보고 가셔야죠.
네.
사람들이 너 알아보면 안 되니까. 숨 쉴 수 있지?
한번 다시. 윤석영!
어우, 많이 또 때리네요.
진짜 못됐네. 누나한테 무슨 말버릇이야 이게. 너나 조용히 해, 너나. 그렇게 가르쳐줘도 조용. 어떻게? 거기서 거기서부터 하면 안 돼요? 그렇게 가르쳐.
아.
또 때려야 되니까요.
민질레도 너무 귀엽네요.
네.
머리에 총알이 박힌 채 살아가는 소지섭. 갑자기 찾아온 두통에 괴로워하는데.
마이크. 머리에 총 맞은 사나이죠.
시켰잖아. 콜라 내가 시킨 거야.
아니야, 내가 콜라야.
아니야. 콜라는 몸에 안 좋아. 이빨만 썩고. 우유 먹어, 우유.
싫어, 콜라 먹을 거야.
안 돼.
콜라 줘.
안 돼.
내 거야.
위험해 보여요.
아, 엄마 콜라 시켰잖아.
제가 꿈꾸는 방송이에요.
우리도 항상 뽀사시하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야, 눈물을.
사랑하는 임수정에 대한 애절한 마음을 담아 키스를 하는 소지섭. 보는 사람들도 숙연해지는데.
모든 남자가 눈물을 흘리며 하십니다.
두 사람 이번엔 더욱 진한 키스신을 촬영하는데.
아, 말이 안 나옵니다 지금 이 순간에.
예, 할 말을 잃었어요.
예.
예.
말하면 얼마나 욕 먹을까요 지금 이 순간에. 아, 정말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분위기를 깨는 듯한 제가 아, 참.
우와, 올해도 하셨네요.
네, 저 개인적인 감정이 들어가지 않고서야 저 어떻게 이렇게 오래를.
야.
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야.
그러니까 야, 세상에 이십 그 말 신기록 다 세운.
이십 초
야, 다시 한 번, 한 번만 더.
와, 한 번 더. 와.
야, 겨울 연가도 저렇게 오래 안 했어요. 야, 근데 계속 하는 거예요?
제 가슴이 왜 떨리죠?
어, 컷. 야.
또, 또야.
저 뭐.
마지막으로 가로등을 배경으로 멋진 키스신 촬영을 하는 두 사람. 완벽한 커플이라고 해도 전혀 손색 없을 만큼 정말 예쁘네요.
야, 이 드라마 키스신 너무 오래 간다. 컷.
뭐 하는 짓이에요 이게? 안 가! 안 간다고요! 나 안 간다고요!
좋아요.
그래서 이 혈관이 점점 이 얇아지면서 팽창하고 있고.
그런 소리 들으려고 온 거 아니고. 약 좀 줘요.
임수정 안타까운 마음으로 교통사고를 당한 정경호의 휠체어를 밀어주는데.
휠체어가. 네. 자, 거울 한번 봐야죠. 아. 어이구. 미모에 깜짝 놀랐나 봐요.
해 먹자 짜장면.
비키라는 소리 안 들려?
짜장면. 짜장면 먹자.
아, 오! 짜장면 너나 많이 처먹어.
저 연기가
왜 이래 진짜. 너 약 먹었지?
아유.
한 대 맞고 어 정신 못 차렸어요.
다들 그렇게 살아. 죽지 못해 사는 세상 어느 뭐냐 가자.
아, 저런 엔지가 있었네요.
다들 그렇게 살아.
저런 자연스러운 모습도 참 멋있어요.
영혼을 팔아.
예.
죽은 듯 살아. 산 듯한 해프닝은 넘어. 죽지 못해 사는 세상 어느.
노래예요?
랩인가요?
아 뭐냐?
천하의 강민주를 어떻게 이렇게 비참하고 비굴하게 만드니?
아,
너 언제까지 하나?
힘들죠.
그럼요.
안 돼요! 지금 우리 언니 집에 없어요. 시골 갔어요. 아, 아 진짜 안 돼요! 아, 오빠 지금 이러시면 우리 엄마 이혼당하고 우리는 호텔에서 딸린다고요. 살려주세요. 우리 살려주세요.
아, 너무 귀여워요.
네.
저분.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저런. 아이고 참 저. 아이고.
말리지 말아야죠.
저 문 열고 나가야지. 그럼 또 해야 되는데. 아이고.
다리에 힘 풀렸어요.
네. 임수정 씨는 가벼울 텐데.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민망하게.
아주 끙 소리가 나요. 끙 소리가.
그러게요.
푸른 달과 흰 구름 두두.
잠깐만요. 무얘기도 아파야 됩니다.
푸른 달과 흰 구름 두두.
야, 무에 깨워라.
<laughs>